그래서 지진동 계산 시간의 길이는 M의 크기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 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규모 1의 차이가 나면은 진폭은 10배가 차이가 나고 지진 에너지는 30배의 차이가 난다. 원래는 32배죠. 이렇게 에너지 차이가 규모 1마다 커진다는 뜻입니다. 다시 1이 증가하면 3, 3, 5, 9, 900배가 차이 나죠. 그 다음에 지진의 크기 측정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개념인데 규모와 진도가 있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 규모는 규모 3, 4, 5, 6 이렇게 올라가죠. 규모는 지중 진원의 에너지의 크기다. 지진이 발생하는 땅속에 이것을 우리는 진원이라고 이야기하고 즉 상부에 있는 지표면을 진앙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랬죠. 앞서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지진파 진폭을 근거로 한 크기로서 정량적이다. 양으로 나타난다. 이 영향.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요 내용들이 뭐 같은 내용이지만 조금 다르게 많이 표현들 되어 있어요. 뭐 이렇게 표현된 내용도 있고 뭐 다르게 표현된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N 값이 규모 값이 올라가면 따라 가지고 피해가 상당히 커진다. 그래서 5에서 5.9 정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2016년도 경주에서 규모 5.8 지진이 일어났죠. 그러한 경우에는 좁은 면적에 걸쳐 부실하게 지어진 건물에 심한 손상이 간다. 균열이 간다든가 뭐 이런 거. 근데 규모 7 정도 넘으면은 8 넘는다 이러면 엄청난 피해가 발생한다. 넓은 지역에 걸쳐서 심한 피해를 발생시킨다. 이런 내용도. 이것도 뭐 다른 어떤 자료를 보면 더 상세하게 나와 있는 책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 어디 가면 있습니까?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면은 이러한 내용이 아주 친절하고 상세하게 여러분들이 열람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참 좋은 시절이죠. 저희들 기술 공부하고 할 때는 이런 인터넷들이 없었습니다. 옛날엔 전화 모뎀이라는 게 있었어요. 전화 모뎀, 야후. 요즘 야후 거의 사라지고 없죠. 야후 한 장면 바뀌는데 좀 거짓말 보태면 한 10분 정도 기다려야 돼요. 요즘 여러분들 그런 컴퓨터 쓰면 속이 뒤집어져서 못 살 겁니다. 요즘은 막 0.1초만 화면이 착착착 바뀌어야 되죠. 옛날에 전화 모뎀을 쓸 때는요, 전화선에 연결해 가지고 썼습니다. 인터넷을. 그런 경우에는 한 페이지 넘어가는데 5분, 10분씩 걸려요. 지금처럼 이런 인터넷을 못 하는 거죠, 사실은. 엄청나게 속도가 느렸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 다음에 진도의 개념, intensity라고 이야기하는데 규모하고는 좀 다르죠. 지진동과 관련된 현상을 근거로 한 크기고 정성적이다. 느낌의 이야기다. 정량적은 양이 나오죠. 규모 1, 2, 3, 4, 5 나오는데 정성적이고, 지표면의 진동의 크기를 이야기한다. 사람이 느끼는 정도 또는 우리 피해의 정도, 우리가 느끼는 피해의 정도에 따라서 측정한 강도이다. 자, 우리나라는 수정 메르칼리 진도를 사용해서 12단계를 씁니다. 일본은 10단계를 쓰죠. 그래서 이 하부에서 약 한 규모 5.0 지진이 발생했다면은 직상부가 뭡니까? 진앙이고, 진앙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진앙거리인데, 바로 직상부 진앙에서는 진도가 엄청 큽니다. 지표면에서 진앙부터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져서 진도는 적어져요. 진도 4, 6, 8, 10, 12 이렇습니다. 그래서 지진 발생 바로 위에 지진이 만약에 진도가 12라면은 멀리 떨어져 있으면 진도 4밖에 안 된다. 그래서 경주에서 지진이 일어났는데 경주에서 느끼는 진도의 크기하고 서울에서 느끼는 진도의 크기가 다르죠. 진앙지 바로 근처에 있는 곳에서는 엄청나게 어떤 심한 공포를 느끼면서 두려움을 느꼈는데, 뭐 서울이나 저희 집은 대구입니다. 그때 그 경주 지진에서 제가 집사람과 통화를 하면서 저는 그렇게 심한 진동을 못 느꼈는데 대구 우리 집에서는 밖으로 피신을 했답니다. 제가 단독주택에 사는데 우리 집에 예쁜 고양이를 한 마리 키웁니다. 그래서 이런 지진이 일어나니까 동물들이 먼저 느낌을 갖고 더 두려워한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 우리 고양이를 케이지에 넣어가지고 어떻습니까? 밖으로 같이 피신을 했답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 통화를 하니까 지금 골목에 나와 있대요. 집에 안 있고. 겁이 나서. 그래서 이런 진도는 진앙지 근처, 경주하고 대구는 상당히 가깝습니다. 약 한 1시간, 1시간 반 거리밖에 안 돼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진도를 느꼈고, 저는 충청북도 진천군에 있는 현장에 있었습니다. 제가 그 숙소에 있는 원룸에 앉아 있는데 저도 상당한 진동을 느꼈는데 대구 경주 쪽에서 더 심한 진동을 느꼈다. 그래서 그걸 우리는 진도라고 이야기한다. 그래서 지진의 규모 M하고 진도하고는 이렇게 차이가 있다 는 이야기입니다. 자, 요것은 제가 인터넷에서 발췌한 겁니다. 규모와 진도의 비교. 이렇게 이제 억지로 이렇게 맞춰보면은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규모 2.9 정도면 진도 1에 해당이 되고, 규모 한 4.9 되면 진도 5까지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규모가 한 5.9까지 가면은 진도 6, 7, 6, 6 이상, 규모 6 이상 7까지 가면은 뭐 요 정도 8, 9, 7 이상 되면은 10, 11, 12, 진도가 12까지. 그래서 뭐 비슷하게 규모가 올라가면 진도도 당연히 커지지만 진도는 개념상 지표면에서 느끼는 사람이 느끼는 정도 또는 피해, 이걸 이야기한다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지진 피해 사례, 뭐 시험 답안지 이렇게 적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제가 참고삼아 한번 이렇게 발췌를 해봤습니다. 쓰나미. 자, 이런 육상이 있고 바다가 이렇게 있으면은, 자, 진원이 이 육지에 있을 수도 있고 진원이 이 바다에 있을 수도 있겠죠. 바다에서 진동이라면은 바닷물이 막 해일이, 쓰나미, 해일이 몰려서 엄청난 피해를 유발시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섬, 뭐 IT 지진, 그 다음에 동일본 대지진이라고 있습니다. 도호쿠 대지진, 진도 9.0 엄청나게 큰 지진이 왔죠. 일본을 강타한 지진 중에 가장 큰 지진이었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유명한 후쿠시마 원전 사태, 아직도 그곳에는 사람이 접근도 못할 정도로 심각한 방사능 피폭이 되어 있죠. 그러고 나서 2016년도 9월 달에는 우리나라 경주에서 진도 5.8의 지진이, 우리나라 지진 관측 기록상 과거의 고대 문헌의 기록 말고요, 지진계를 관측하는 기록상 진도 5.8 최대의 어떤 지진이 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지진의 피해 이런 것도 뭐 문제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경우는 쓰나미를 가지고 주로 쓰시면 되겠죠. 쓰나미. 자, 쓰나미도 지진에 대한 쓰나미가 있고 기상 쓰나미, 태풍이나 강풍 때문에 발생한 쓰나미가 있다. 우리는 그래서 가장 큰 심각한 것이 뭔가 하면은 지진에 의한 쓰나미가 아주 심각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지진의 피해, 지진이 일어나면 어떤 피해가 온다 하는 내용들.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질문하신 어떤 규모 N과 진도의 차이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그것을 대답하면서 제가 나름 자료를 이렇게 수집을 해보니까 우리가 토목시공기술사에서 나올 만한 어떤 문제라든가 또는 우리 토목시공기술사에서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될 내용들을 이렇게 개략적으로 발췌를 해봤습니다. 이거보다 더 공부하시려면은 지질학자가 <laughs> 돼야 되고요. 또 이것보다 더 넓은 내용들은 여러분 요즘 인터넷에 가시면 아주 많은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을 더 해결하기 위해서 더 아시려 그러면은 인터넷에 가시면은 많은 내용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넓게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회원님의 질문이 제가 드린 답변이 뭐 만족한 질문 답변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부족하시면은 다시 한번 질문하시고, 뭐 아니면 스스로 인터넷 서핑을 하시면은 충분한 어떤 자료를 여러분들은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질문에 대한 답변 여기서 모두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